박수로 환영해주세요 큐 거든요. 뭐예요 아, <laughs> 아, 제가 말하기로 했거든요. 이 빗속에서도 우비까지 있으시면서 이렇게 축제를 지기는 여러분들이 정말 뜨거운 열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팬분들도 계셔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기쁩니다. 맞아요. 오늘 재리까지 함께 하니까. 저희가 한곡더 남았는데 그 다음 곡때 여기 무대가 좀 미끌미끌해요 다음 분들 무대 더 신나게 하시라고 물기를 좀 날리고 가려고요 준비했어요? 지금 여기서 한30% 이상은 저희가 다음 무대 열기로 날릴 거거든요 저희랑 같이 즐길 준비 되셨죠? 네! 예! 아, 감사합니다 또 저희가 이 나름 책임감이 있어요 여기 오셨으니까 감기 걸리면 안 돼서 더욱더 무대가 뜨거워야 돼요 맞습니 준비됐어요? 그럼요! 준비됐습니다! <laughs> 네, 그럼 빠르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저희 멤버 한명한명 인사 드리고 다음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금발 머리 저는 키비스의 리더 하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둘째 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키비스의 막내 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빛나는 키비스와 함께 다음 곡 멋진 블랙핑크 선배님들의 메들리로 준비했습니다. 뜨겁게 불타오르면서 마지막까지 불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뮤직 큐빅! <laughs> <안 좋아요. 웃음> 어떻게 진행을 할까요? 아니면 안전상 이로지심조심 할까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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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저희가 또 막간 홍보를 하자면 저희가 SNS를 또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요. 뭘 하고 있죠? 우리 막내? 저희 유튜브도 있고 틱톡도 있고 인스타 등등 저희 각종 SNS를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팔로우까지 부탁드려요. 잘 네, 부탁드립니다. 네, 준비됐다고 합니다. Yeah, no